안녕하세요. 속궁 시니어입니다. 오늘은 비행기를 탈 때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꿀팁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생각보다 혜택이 많고 대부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공항에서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훨씬 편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꿀팁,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에는 시니어 전용 요금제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경로우대 할인제도입니다. 만 65세 이상이면 국내선 일부 노선에서 10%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할인은 정상운임, 즉 정가 항공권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제주도 가는 일반석 정상 운임이 10만 원이라면 시니어 할인을 받으면 9만 원에 예매할 수 있는 거죠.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미 할인된 특가 항공권이나 초특가 항공권에는 중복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가격이 비싼 정상운임 항공권을 예매할 때 이 할인을 적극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홈페이지에서 예매할 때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항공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예매할 때 경로우대 또는 시니어 할인 메뉴를 직접 찾아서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모두 홈페이지와 앱에서 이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객센터에 전화하는 방법입니다. 대한항공은 1588-2001번, 아시아나항공은 1588-8000번으로 전화하셔서 시니어 요금 적용해주세요. 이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직원이 친절하게 할인된 가격으로 예매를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탑승할 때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처럼 생년월일이 적힌 신분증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꿀팁, 휠체어 서비스와 공항 도우미는 무료입니다. 이건 정말 꼭 알아두셔야 할 서비스입니다. 나이가 드시면 공항 안에서 걷는 거리가 생각보다 멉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출국장까지, 그리고 출국장에서 탑승 게이트까지 상당한 거리를 걸어야 하는데요. 이때 휠체어나 전동 카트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받으려면 출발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항공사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휠체어 서비스 신청하고 싶습니다.
또는 공항 도우미 서비스 신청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항 도착부터 탑승 게이트까지 전 과정을 직원이 직접 안내해 드립니다. 체크인부터 보안 검색, 출국 심사, 그리고 탑승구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동행하면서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완전히 무료입니다. 짐이 많거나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인천공항처럼 규모가 큰 공항에서는 이동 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더욱 유용합니다. 대한항공의 경우 만 70세 이상 혼자 여행하시는 고객을 위한 특별 서비스도 있습니다. 출발지 공항에서 담당 직원이 체크인부터 탑승구까지 동행하고 기내에서는 입국 서류 작성을 도와드리며 도착지 공항에서도 입국 수속부터 수화물 찾는 곳, 도착장까지 안내해드립니다. 아시아나 항공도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항공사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꿀팁, 우선 탑승 서비스를 요청하세요. 비행기 탈 때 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게 힘드실 때가 있으시죠? 그런데 시니어 고객은 일반 승객보다 먼저 탑승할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탑승 게이트에 가셔서 직원에게 시니어 우선 탑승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항공사에서 만 65세 이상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 승객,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우선 탑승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줄을 서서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편안하게 먼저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내에 먼저 들어가시면 짐을 선반에 올리는 것도 여유 있게 하실 수 있고 자리에 앉아서 천천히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꿀팁, 좌석은 복도 쪽이나 앞쪽으로 요청하세요. 좌석 위치는 생각보다 여행의 편안함을 크게 좌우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좌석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요. 먼저 복도 쪽 좌석을 추천드립니다. 창가 쪽 좌석은 경치를 보기엔 좋지만 화장실에 가려면 옆 사람을 깨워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비행할 때는 화장실을 여러 번 가실 수 있는데 그때마다 옆 사람한테 양해를 구하는 게 부담스러우실 수 있죠. 복도 쪽 좌석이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일어나실 수 있고 다리도 복도 쪽으로 쭉 뻗으실 수 있어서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앞쪽 좌석을 요청하세요. 앞쪽 좌석의 장점은 탑승과 하차가 빠르다는 겁니다.
비행기가 도착하면 앞쪽 좌석부터 내리기 때문에 뒤쪽에 앉으신 분들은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앞쪽에 앉으시면 빨리 내리실 수 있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좌석 배정은 체크인할 때 요청하시거나 미리 항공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온라인 체크인을 하실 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꿀팁. 기내에서는 도움 요청을 주저하지 마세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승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승무원들은 시니어 승객을 위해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짐을 선반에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음료 서비스, 식사 서비스, 안전벨트 착용, 그리고 입국 서류 작성까지 모든 것을 도와드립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캐리어를 머리 위 선반에 올리기 힘드시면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승무원이 바로 와서 도와드립니다. 물이나 담요가 필요하시거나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시거나 약을 먹어야 하는데 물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호출 버튼을 누르시거나 지나가는 승무원에게 말씀하세요. 특히 국제선 비행할 때 입국 서류 작성이 어려우시면 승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영어로 작성해야 하는 서류가 많아서 어려우실 수 있는데 승무원이 친절하게 작성을 도와드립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이 한마디면 언제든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승무원들은 승객의 편안한 여행을 돕는 게 본연의 업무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필요할 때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꿀팁. 공항에도 시니어 전용 서비스가 있습니다. 비행기뿐만 아니라 공항 자체에도 시니어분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아시는 분들이 정말 적으세요. 먼저 인천공항입니다. 인천공항에는 만 70세 이상 고령자를 위한 교통약자 우대 출국장이 있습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교통약자 우대 카드를 받으시면 전용 보안 검색대를 이용하실 수 있어서 긴 줄을 서지 않고 빠르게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에는 전동차 이동 서비스가 있습니다. 공항 내에서 전동 카트를 타고 이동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당일 공항 도착 전에 헬프데스크 1577-2600으로 전화하시거나 현장 안내 데스크에서 신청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휠체어 무료 대여 서비스도 있습니다. 모든 안내 데스크에서 휠체어를 무료로 빌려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직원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김포공항에도 유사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김포공항에는 교통약자 이동 서비스로 전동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항 지하철역부터 체크인 카운터까지 전동카트를 타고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김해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해공항 역시 휠체어 무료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교통약자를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항 직원에게 시니어 서비스 이용하고 싶어요. 또는 교통약자 서비스 이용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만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꿀팁. 비행기표는 평일 오전에 검색하세요. 이건 항공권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방법입니다. 시니어 요금이 없는 저비용 항공사, 즉 진에어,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에어부산 같은 항공사들은 경로우대 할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항공사들도 시간대를 잘 선택하시면 아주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평일 오전 시간대나 비수기를 노리는 겁니다. 평일 오전 첫 비행기나 늦은 밤 마지막 비행기는 수요가 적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주말이나 공휴일, 그리고 성수기인 여름 휴가철이나 명절 기간은 가격이 비싸지만 평일 비수기에는 정말 저렴한 항공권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왕복 3만원대 국내선 항공권도 종종 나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제주도 왕복을 3만원대에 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런 초특가는 출발 시간이 이른 아침이거나 늦은 밤일 수 있지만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시간대를 노려보시면 좋습니다. 항공권을 검색하실 때는 여러 날짜를 비교해 보세요. 하루 차이로도 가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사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네이버 항공권, 카카오 항공권 같은 비교 사이트도 활용하시면 더 저렴한 항공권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항공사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이메일 수신 동의를 하시면 특가 프로모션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항공사들이 정기적으로 특가 이벤트를 하는데 이런 정보를 미리 받으시면 더욱 저렴하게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니어분들을 위한 항공여행 꿀팁 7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시니어 할인 10% 꼭 챙기세요. 두 번째, 휠체어 서비스와 공항 도우미 서비스는 무료니까 미리 신청하세요. 세 번째, 우선 탑승 서비스 요청하시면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좌석은 복도 쪽이나 앞쪽으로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 기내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승무원에게 요청하세요.
여섯 번째, 공항의 시니어 전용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세요. 일곱 번째, 평일 오전이나 비수기를 노려서 저렴한 항공권을 예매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여행비를 절약하고 공항에서도 훨씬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이 있는지 모르시거나 알아도 신청하는 걸 어려워하세요. 하지만 이 모든 서비스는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항공사와 공항은 모든 승객이, 특히 도움이 필요한 승객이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이런 서비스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내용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한국공항공사 공식 홈페이지의 안내를 기반으로 구성했습니다. 모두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이니 안심하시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다만 항공사나 공항의 정책은 변경될 수 있으니 이용 전에 해당 항공사나 공항에 미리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휠체어 서비스나 도우미 서비스는 사전 예약이 필요한 경우가 많으니 출발 최소 하루 전에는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불필요한 걱정은 줄이고 조금 더 가볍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여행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팁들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주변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시니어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속궁 시니어 이야기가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